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의 핵심 성경 구절은 이사야서 8장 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천천히 흘러가는 물 실로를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기 때문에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천히 흘러가는 물은 3000년 동안 천천히 흐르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길을 말하는 것인데, 이 세상의 지도자들이, 거짓된 교사들이 만들어 놓은 빨리 흘러가는 물이 바로 금요일 십자가설입니다. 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거짓된 교리가 빨리 흘러가는 물인데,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실로, 천천히 흘러가는 물이 되시는데, 이 천천히 흘러가는 물 실로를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기 때문에 너희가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7절에 실로암 못에 가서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눈에 진흙을 발랐는데, 이 진흙은 히브리어로 요우운인데, 이 요운은 요나라고 하는 단어의 남성형 명사가 바로 요운입니다. 눈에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들 모두가 날 때부터 소경으로 태어났는데 우리들의 눈에 삼낮 삼밤이라고 하는 말씀을 바르고 실로암, 보냄을 받은 자에게 가서 이 삼낮 삼밤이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고 올바르게 깨닫게 되면 그 사람이 눈을 뜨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요한복음 1장 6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태어났는데 그의 이름이 요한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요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자비하시다라고 하는 뜻인데, 요한복음 5장 1절에 베데스다 연못, 거기에도 연못이 나오는데 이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1절에 나오는 이 자비의 집도 역시 하나님의 자비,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비가 요한을 통해서, 엘리야를 통해서 흘러나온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여기에 베데스다 연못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연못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창세기 12장 1절에서 말씀하시는 2절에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실 때 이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연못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주님께서는 저희 모두가 날 때부터 소경으로 태어나게 하셨는데 그것은 우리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들을 날 때부터 소경으로 태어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우리가 눈에 삼낮 삼밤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바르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 요한, 엘리야에게 가서 이 말씀에 대해서 올바르게 가르침을 받게 되면 눈을 뜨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날 현 기독교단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것은 천천히 흘러가는 물, 실로를 너희가 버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들을 인도하시는 그 길 그대로 따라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49장 10절에도 실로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출애굽기 23장 20절과 21절에 내가 나의 사자 엘리야를 보낼 것인데 엘리야가 너희들을 길에서 지켜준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그 말씀에 대해서 너희들을 올바른 길로 지켜주어서 내가 예비한 도성에 이르게 할 것이다. 새 예루살렘까지 엘리야가 너희들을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은 삼가 그의 말을 청종하라. 청종, 쉐마, 그의 말을 들어라. 왜냐하면 나의 이름이 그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의 이름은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그의 이름은 기적이다. 근데 이 기적은 삼낮 삼밤 땅 속에서밖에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서 이 화면에 보시는 이 내용을 성경을 찾아보시면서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왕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방 왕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에 불과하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들이 천천히 흘러가는 물 실로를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였기 때문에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를 듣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창세기 12장 2절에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바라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바라카라고 하는 단어는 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또 연못, 못이라고 하는 의미도 역시 갖고 있습니다. 아가서 7장 4절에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의 눈이 마치 연못과 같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몸된 교회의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등불은 엘리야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서 눈이라고 하는 지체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인데, 요한복음에 베데스다 못, 또 실로암 못 이렇게 나오는데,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베데스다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의미하는 것인데, 엘리야, 첫 번째는 예수님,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었습니다. 자, 요한복음 20장 21절에 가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들을 보낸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명령을 하신 날짜가 아빕월 18일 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살렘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빕월 18일이 바로 새 예루살렘에 해당되는 날짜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들을 보낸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은 천천히 흘러가는 물, 실로. 자, 이 실로라고 하는 것은 3000년 동안 흘러가는 물을 말하는 것인데, 3000년이 지나가게 되면 서기 3030년, 이거는 밤 사경을 뜻하고 이것은 새벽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새벽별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베드로 후서 1장 19절에서 새벽별이 너희들의 마음 가운데 떠오를 때까지 예언을 연구하라. 이 말씀은 서기 3030년이 예수님께서 오시게 되는 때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까지 너희가 예언의 말씀을 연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인데, 마태복음 16장 17절과 요한복음 21장 15절 16절에서 요나의 아들아 너가 목자가 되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가 하나님의 참된 백성을 인도하는 목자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를 올바르게 깨닫게 되는 사람은 바로 베드로부터 인도함을 받게 되는, 다시 말해서 베드로, 예수님께서 세우신 그 목자에게 인도함을 받게 되는 어린 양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린 양들 중에서 보좌 한 가운데에 일어서게 되는 어린 양이 있게 되는데, 계시록 7장 17절에서 보좌 한 가운데에 서 있는 어린 양이 너희들을 생명수 샘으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성경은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어린 양, 어린 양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베데스다 못, 또 실로암 못, 이것이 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의 축복 또는 못, 또 눈. 이 베데스다 못은 또 실로암 못은요, 바로 엘리야의 메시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실로암 못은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등불 기별, 엘리야의 기별, 실로암 못의 기별 또는 베데스다 못의 기별은 주의 길을 곧게 하라. 요한복음 1장 23절인데 이 주님의 길은 완전한 길입니다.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겨가는 완전한 길이 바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길인데, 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곧게 펴서 누구든지 그 길을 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똑바로 그 길을 가르쳐 주어라. 그 길은 3000년 동안 흘러가게 되는 천천히 흘러가는 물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창세기 33장 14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 펴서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33장 14절에 보게 되면 이 야곱이 에서를 만났을 때 에서에게 한 말을 보게 되면, 형님, 제가 이 저의 모든 가족들을 천천히 인도해서 세일산에 세일에 이르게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세일이라고 하는 단어는 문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문. 계시록에 나타나는 진주문, 12 진주문이라고 하는 뜻인데, 자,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은 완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5장 27절, 창세기 25장 27절에 가면 여러분께서 여기 원어를 보시게 되면은요, 야곱은 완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완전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그 장막 안에 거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야곱이 에서한테 말하기를 제가 저의 가족들을 천천히 인도해서 세일산에 이르게 하겠는데, 세일은 문이죠, 문. 산이라고 하는 단어 없습니다. 세일에 이르게 하겠다. 그래서 이것은 3000년의 세월 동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도함을 받는 것인데, 마지막 1000년 동안에는 엘리야가 인도한다라는 것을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6절하고 마태복음 17장 11절에서 엘리야가 일곱 번째 천년기, 천년의 기간 동안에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마가복음 3장 3절의 말씀도 같이 살펴보시게 되면 여러분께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 영상의 핵심은 저희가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천천히 흘러가는 물, 실로, 이 실로는 3000년 동안 흘러가게 되는 이 예수님의 계획인데, 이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천천히 흘러가는 물을 떠나서 금요일 십자가설을 따라가게 되면 반드시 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서 29장 10절에 보면은요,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는데 70년 동안 꾹 참고 기다려라. 70년이 지나게 되면 너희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라고 말했는데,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래 7030년이 지나가게 될 때까지 너희가 인내하고 참게 되면 너희들을 반드시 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라고 하는 약속을 말씀하신 것인데, 이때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일어나서 예레미야를 막 욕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2년 안에 돌아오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주장했을 때 그 하나냐가 7월 달에 죽었습니다. 자, 이 7월 달은 일곱 번째 천년기가 시작되는 시점을 말하는 것인데, 다시 말해서 2030년이 오기 전에 악인들이 다 멸망하는데 그 사람들은 천천히 흘러가는 물 실로를 버리고 빨리 흘러가는 물 금요일 십자가설을 따라가는 자들은 전부 다 2030년이 오기 전에 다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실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여러분의 눈에 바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기도하면서 찾아서 그 말씀에 대해서 올바르게 깨닫게 되므로 여러분의 눈을 뜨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